田丸選手はどのように分析するでしょうか。
そうですね。
안녕하세요. 월드클래스 타격과 함께하는 라온체육관 관장 이성현입니다. 바로 이어서 시합 리뷰를 할 건데 4강전 시합입니다. 4강전에서 만난 선수는 태국인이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패치 선수입니다. 이 패치 선수는 현 글로리 65kg 챔피언이고, 제가 이제 시합을 계속 해오면서 태국인 선수와 8번을 했더라고요. 근데 그 8번째 선수가 4강전에서 만난 패치 선수인데, 이 세계 챔피언과 어떤 시합을 했는지 함께 보시죠. 자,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8강에서 컷난 게 제가 꼬매진 못하고 좀 바세린도 바르고 좀 닥터 님께서 조금 이렇게 뭐 발라주시고 조금 이렇게 상처를 치료준 치료 정도만 했었습니다. 네. 패치 선수의 처음에 킥이랑 knee kick을 맞았을 때는 방어를 분명 했는데도 맞은 것처럼 데미지가 확확 들어오더라고요.
右足だけアイシングしてたんで、そこだけだと思います。
아무래도 사우스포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킥을 많이 쓰는 태국인들이 엄청 사우스포가 무섭죠.
それをこう逆に下がらせてるんで、
저때 주먹으로는 제가 이렇게 공방을 맞으면은 이렇게 방어를 하면은 되돌려주고 했었던 것 같은데, 킥의 반응이 제가 좀 많이 늦었던 것 같아요. 킥도 맞고 방어하면 되돌려줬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일단 포시 선수랑 비교를 했을 때는 몸 자체의 힘이나 킥이 펀치나 다 셌습니다. 네. 뭔가 제 펀치를 잘 활용을 못하게 잘 방어를 하고 무력화시키고 펀치 싸움을 잘 안 하려고 하고 저렇게 밀어버리더라고요. 근데 밀었는데 제가 저렇게 날아갈 줄은 몰랐습니다.
隠すような形にはなっているんですが、
좀 아쉬웠던 부분이 저 안다리를 차는데 패치 선수가 저게 반응을 많이 못해서 좀 많이 아쉬웠었습니다.
ちょうど喧嘩四つの形になりますので、エッジのリズムになっています。
뭔가 제가 바디를 쳤는데도 분명 때렸다고 생각했는데 패치 선수는 뭔가 아무렇지 않아 보이더라고요. 자, 지금은 찬영이가 세컨을 봐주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이제 경기를 끝내고 와서 전날 바세린을 진짜 많이 쓴 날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2라운드 시작합니다. 근데 제가 바디를 쳐도 뭔가 중심이 잘 안 잡힌 상태에서 치다 보니까 데미지가 많이 잘 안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펀치도 펀치지만 패치 선수의 왼발을 노렸었는데 뭔가 큰 데미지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펀치를 치고 들어가려고 하면은 고개를 숙이고 저를 밀어버리더라고요. 그러면 제 밸런스가 무너지고 제 주먹이랑 또 같이 주먹을 안 섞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本当にガードが1回戦もそうだったんですけど、ガードが下がらなくて、
ガードが下がらないです。
隙が少ないんですよね。こうすぐこう近い距離になったらクリーンヒットもらわないです。
さらにはこの体のマッチだけで厚みがちょっと
뭔가 한 수, 두 수, 저보다 한 두 수 정도는 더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패치 선수가. 저렇게
ソンヒョン選手のボディは行ってもいいかもしれないですね。
そうですか。まあその圧力というのはもちろんというところ、ここでハイキック。
근데 아무래도 태국인들이랑 할 때, 그리고 지금 패치 선수랑 지금 할 때 보면 이제 쉽게 못 들어가는 게 상대방 왼발이나 카운터를 잘 치기 때문에 태국 선수들이 그래서 우물쭈물 하는 게 좀 있습니다. 네. 주먹을 같이 안 섞고 받아주지 않기 때문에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태국 선수들이.
選手がおっしゃったような今ボディがいいのは入りました。掴みからの攻撃は5秒間であれば可能です。ただレフェリーが早めに止める瞬間もあります。パンチで押していく。距離を詰めようというところに後ろに下がりながらのこのミドルです。あー、膝まで行く。
저렇게 뭐 제가 한 번 공격하면 이제 패치 선수는 세네 개 공격을 하고 떨어지게 되니까 아무래도 패치 선수가 더 점수를 가져간 것 같아요.
攻撃を出すことが
네. 이렇게 2라운드 종료됐습니다.
ミドルだったりとかローキックだったり膝もあって、そういった部分で左の蹴り中心に戦ってるんですけど、いろんなところに蹴ってるんで分かりづらいですよね。それでやっぱイ・ソンヒョン選手がなかなか手出せない。
그리고 밸런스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田村選手はどのように分析するでしょう か。
そうですね、やっぱソンヒョン選手、ローのダメージもありますし、まあ、上の傷口も。
패치 선수가.
改めてこのペッチの体の強さを感じさせるような、そんなここまでの展開。
3라운드입니다. 자, 3라운드 시작합니다.
さあ、これが第3ラウンドです。ファイナルラウンドになります。うわー、ハイキック。ここはただブロッキングしています。これでもすごい音が響き渡りました。
저 안다리를 제가 찼어야 되는데 이제 뭔가 3라운드 좀 자기가 이기고 있다고 생각했는지 좀 여유도 부리는 것 같았어요. 패치 선수가. 스탠스를 좀 넓게 가지고 제 공격을 받아치고,
ソンヒョン選手が前にこう出よう とした瞬間にペチ選手も前に出て距離を潰して止めたりするんですよ。
저 로우킥을 맞았을 때 제가 반응을 진짜 했었어야 되는데 맞기만 하고 뭔가 이렇게 가만히 있다 보니까 저게 제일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였었는데 지금은 또 피가 나서 다시 닥터 체크를 받고 있습니다.
それでこうやっぱ りソンヒョン選手の展開 が作れなかったりしてますね。
具合というのはだいぶ軽減されているようにも見えます。
지금 자꾸 피를 닦아도 피가 계속 나는 상황이었어요.
65キロ世界最強が決まるトーナメントは8人でのトーナメントです。
저렇게 킥 공방이 1, 2라운드 때부터 계속 됐어야 되는데 제가 그게 왜 안 됐었는지 참. 지금 패치 선수의 팔꿈치에 제 얼굴이 살짝 걸쳤습니다. 태국 선수는 확실히 그 클린치를 할 때 안 할 때를 너무 잘 아는 것 같아요.
そうですね、距離 感 でなんていうんだろう、当たり方を変えたりとか、自分のこ ういい距離で蹴れるようにとか、そういうのがうまいですね。
자기가 공격을 할 때 안 할 때도 그렇고.
ここでまた出血が。
ローキックがすごいいいんですけどね。
はい。ただこれがやはりトーナメント、その運というところもあるでしょうし、やはり
제가 몇 번 봤지만 영상을 좀 제 경기지만 좀 답답해 보이고, 패치 선수 리드 하에 경기가 계속되고,
ソンヒョン選手もいいタイミングでパンチ入れられてるんですけど、やっぱ並の選手だとやっぱそれで押し返せるんですけど、
このままペッチが圧
너무 제 공격을 잘 알고 거기에 맞게 너무 패치 선수가 잘해서 이게 찢어진 부위가 4강을 하면서 조금 더 벌어진 것 같고 피가 더 많이 났었습니다. 판정은 네, 이렇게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가 끝났습니다. 결과는 제가 깔끔하게 3대0 판정패를 했습니다. 제가 패치 선수와 시합이 끝나고 두 가지를 느꼈는데, 일단 패치 선수가 세기도 세지만 되게 머리가 좋고 영리하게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상대방이 잘하는 거를 무력화시키고 못하게 하고 하면서 이제 자기가 경기를 리드하고 자기 플레이는 잘하는 선수들이 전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패치 선수가 그걸 너무 잘하는 것 같았고, 또 하나는 몸 자체 힘이 엄청 셌었습니다. 패치 선수가 밀거나 이렇게 몸싸움을 했을 때 잡았을 때 엄청 힘이 세서 엄청 놀랬었습니다. 또 이날 저는 4강에서 이제 경기가 끝났고, 이제 패치 선수는 이날 우승을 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4강에서 끝났고 패치 선수는 우승을 해서 나름 저랑 했던 선수가 우승을 해서 기분은 좋습니다. 네. 아무튼 이제 잊고 25년도 시합을 준비하면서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라온킥복싱 작전점 상동점 많이 운동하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